충격 특종 보도, 트로트 신동이 깨졌다. 한국 트로트계에 또다시 폭풍이 몰아치고 있다. 별표 별표, 트로트 신동, 별표 별표이라는 칭호가 단순한 별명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잡게 만든 인물. 바로 정동원. 그는 여전히 무대 위에서 눈부시게 빛나고 있지만 최근 경연 무대에서는 충격적인 장면이 연이어 목격되고 있다. 수많은 젊은 참가자들이 마치 거울을 본 듯 하나같이 정동원의 스타일과 무대 매너를 복제하듯 따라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던져지는 의문은 단 하나. 트로트 신동의 자리는 정말 깨진 것일까? 아니면 정동원이 만들어낸 새로운 신화의 시작일까? 정동원이 처음 등장했을 때 그는 단순히 나이 어린 참가자가 아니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성숙한 감성, 그리고 기성 가수조차 흉내내기 힘든 무대 장악력이 담겨 있었다. 미스터 트롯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인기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가 왜 트로트 신동이라 불려야 하는지를 설명하기에 충분했다. 대중은 깜짝 놀랐다. 저런 감성이 어린아이에게서 나올 수 있다고? 정동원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아이가 아닌 트로트 판도를 바꾸는 주인공으로 자리 잡았다. 최근 방송사들이 내놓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는 기묘한 현상이 발생했다. 대부분의 10대, 20대 참가자들이 정동원의 창법, 눈빛, 심지어 손동작까지 흉내내고 있는 것이다. 어떤 참가자는 정동원의 발성법을 그대로 재현하려다 심사위원에게 별표 별표, 카피 수준, 별표 별표이라는 혹평을 받았다. 또 다른 참가자는 정동원의 무대 의상 스타일을 그대로 따라 입고 나와 관객들에게 별표 별표, 정동원 아류작, 별표 별표이라는 비난을 받았다. 관객석에서는 속삭임이 이어졌다. 얘도 정동원 같아. 아니, 또 정동원이야? 결국 이 현상은 트로트 경연 무대가 제2위 정동원 찾기 오디션처럼 변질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분석까지 나오게 만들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별표 별표, 정동원 효과, 별표 별표라고 부른다. 첫째, 대중적 성공의 공식이 이미 정동원에게서 검증되었기 때문이다. 프로그램 PD는 정동원은 경연 참가자들에게 하나의 정답지가 됐다. 그가 보여준 방식대로 하면 관객과 심사위원이 열광한다는 믿음이 퍼져 있다. 고 밝혔다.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10대와 20대에게 트로트라는 장르가 촌스럽지 않다는 것을 증명한 인물이다. 그를 따라하는 것은 곧 성공을 향한 지름길처럼 여겨지고 있다. 정동원의 영상, 제스처, 심지어 짧은 인터뷰까지도 틱톡, 유튜브 쇼츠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정동원 따라하기 챌린지가 유행하고 있다. 이는 참가자들에게 정동원식 무대가 곧 대중의 선택을 받는다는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충격적인 모방 행렬 속에서도 정동원의 진정한 가치는 더욱 빛을 발한다. 왜냐하면 별표 별표, 진짜는 따라할 수 없다. 별표는 진실이 무대 위에서 증명되기 때문이다.
정동원의 무대에서는 노래 한 소절마다 관객의 심장이 흔들린다. 그의 눈빛에는 살아온 경험과 이루고자 하는 열정이 담겨있다. 단순한 기술적 복제로는 결코 만들어낼 수 없는 오리지널의 힘이 거기 있다. 심사위원 A는 최근 경연 무대를 평가하며 이렇게 말했다. 많은 참가자가 정동원을 흉내내고 있다. 하지만 정동원은 여전히 독보적이다. 흉내로는 절대 원조를 넘어설 수 없다. 정동원의 자리는 깨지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가고 있다. 더 이상 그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다. 트로트를 K컬처의 중심에 올려놓은 주인공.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를 잇는 다리. 모방을 넘어 신화를 쓰는 원조 아이콘. 젊은 참가자들이 아무리 정동원을 따라해도 결국 남는 이름은 단 하나. 정동원. 정동원은 모방으로 깨질 수 없는 별표 별표, 유일무이한 존재, 별표다. 그를 따라하는 수많은 아류작들이 등장하는 지금이야말로 오히려 정동원의 진짜 가치가 드러나는 순간이다. 그는 이미 신동을 넘어 신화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대중은 알고 있다. 트로트의 내일, 그 중심에는 여전히 정동원이 있을 것임을.